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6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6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봉독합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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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야훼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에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야훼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아멘. 말씀의 제목을 다 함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조심하라. 하나님을 조심하라. 굉장히 이상한 제목 같아요. 뭐 개 조심하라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미국 위스콘신주 그린베이에 가면은요, 미국 국립철도 박물관이 있습니다. 그 박물관에 아주 거대한 옛날 증기기관차가 전시되어 있는데 그 기관차를 소개하는 안내판에는 기관차의 보일러 압력, 그리고 이게 몇 마력인지 마력, 그리고 이 증기기관차의 길이, 뭐 무게, 이런 자세한 사항들이 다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내판 하단에 이런 문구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이 기관차에서 나오는 힘의 96%는 기관차를 움직이는 데 사용하고 4%만 짐을 움직이는 데 사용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옛날 증기기관차는 무게가 많이 나가다 보니까 96%의 힘으로는 그 증기기관차를 끄는 힘을 사용하고 약 4%만 짐을 움직이는 데 사용됐다. 그러니까 아무리 큰 증기기관차라도 짐을 많이 못 실었다라는 거예요. 아주 비효율적입니다. 여러분, 교인이 많이 모이는 교회이든 교인이 적게 모이는 교회이든 교회 지도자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려움 중에 하나는 뭐냐? 일꾼이 적다라는 거예요. 일꾼이 적다. 효율적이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비효율적이라는 얘기입니다. 교인이 많으면은요, 일꾼들이 많을 것 같은데 아니요, 교인이 많으면은요, 많은 것만큼 그 속에서 일하는 사람은 또 적어져요. 10명이면은 한 2명은 일한다고 합시다. 그런데 100명이면은 20명, 아니 10명이면은 2명이 일하면은 여러분 100명이면은 몇 명이 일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만큼 일을 안 해요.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 20대 80이라는 원리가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유명한 수학자요 경제학자였던 빌프레도 파레토라고 하는 사람이 80대 20이라는 법칙을 만들었어요. 얘기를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으면 더 많이 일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많으면 그만큼 나는 일 안 해도 되겠구나라고 이제 뒤로 물러선다는 얘기입니다. 더 극단적인 그 교회의 이야기가 또 무엇이 있느냐면은요, 축구는 11명이서 하는데 상대편 합치면은 22명이잖아요. 22명의 경기장에 수만 명의 관중이 있는 것처럼 예배하는 사람은 몇 명 안 되고 나머지는 전부 다 구경꾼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20명만 일하고 1000명은 그냥 방관자로 예배만 구경하러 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말로 여러분, 이것이 그냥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과 예배를 드리는 사람의 비율이 아니라 그저 예배를 정말로 드리는 예배자와 구경꾼의 비율이면은 이것만큼 심각한 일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린다, 예배를 본다, 예배를 한다, 이 중에 표현이 무엇이 옳으냐라고 질문하는 성도님들이 가끔 있어요. 아주 그 말 때문에 꽂혀가지고 예배를 왜 본다라고 하느냐, 예배를 드린다고 해야지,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제가 설교 중에 잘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다르다라는 말을 틀리다라는 말로 표현할 때가 많아요. 근데 틀리다라는 말은 다르다라는 말과 완전히 개념이 다른 거니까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서 다르다라고 표현해 주세요, 틀리다라는 말은 잘못된 말입니다라고 그 말에 꽂혀가지고 예배를 집중하지 못하는 분이 계셔요. 오늘도 아마 제 설교를 모니터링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해서 저한테 보내요. 근데 그분은 제가 다른 것을 틀리다라는 표현으로 한 것에 아마 마음이 계속 쓰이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분들은 예배를 본다라는 이 말에 마음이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예배는 보는 게 아니라 예배는 드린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 말에 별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요, 어느 말이든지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언어라는 것은 문화적인 산물로 한 문화권 안에서 어떤 의미로 사용되었느냐에 따라서 결정되기 때문에 지나치게 민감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 집에서는요, 다르다라는 말을 틀리다라는 말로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제가 그 언어적인 습관이 있어서 다르다라는 말로 틀리다라는 걸로 표현할 적에 여러분들은 다 알아듣잖아요. 그냥 이 내용 속에서. 그래서 별 의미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배를 본다라는 말은 여러분 사실 참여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배를 본다라는 말이에요. 옛날에 초상집에 가면서 상주 보러 간다 그랬어요. 상주 보러 간다. 그리고 여러분 시장 갈 때 뭐라 그랬어요? 장 보러 간다 그랬어요. 장 보러. 시장에 가서 뭐 막 가서 살 때 장 보러 간다 그랬어요. 이거는 여러분 방관하러 간다, 어떤 것을 목격하러 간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가서 동참한다, 거기 가서 교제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 아닙니까? 상주 보러 간다는 것은 상주한테 가서 내가 그 슬픔에 동참하겠다, 그 사람과 교제하겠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보러 간다라고 말하는 것은 방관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동참한다, 교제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그 말에 그렇게 마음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예배를 드린다라는 말도 사실 틀려요. 그러면은요, 예배를 보지 말고 예배를 드린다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그 말은 사실 틀립니다. 예배라고 하는 그 예배란 뜻에 드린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 한자에. 경배하다 할 때 그 배자가 뭐예요? 드린다라는 뜻이잖아요. 올려드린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예배를 드린다는, 예배한다를 드린다 드린다 두 번 강조하는 게 돼요. 이 얘기는 뭐냐면 탁구를 친다는 말과 똑같아요. 탁구 안에 뭐예요? 탁자가 뭐예요? 칠 탁자 아닙니까? 그럼 탁구를 친다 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축구를 찬다 그럽니다. 여러분 축자가 뭡니까? 찰 축자예요. 그럼 축구를 찬다 찬다 두 번 얘기하는 거예요. 다 틀린 거예요. 그러면은 예배를 드린다라는 의미는 드린다 드린다 두 번 강조한 거니까 좋은 의미로 받아들이면 드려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배를 본다도 괜찮고 예배를 드린다도 괜찮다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그래서 한 분이라도 제가 설교할 적에 제가 하는 말 때문에 마음에 걸릴까 봐 저는 예배를 한다라고 얘기해요. 예배를 한다. 근데 예배를 드리든 예배를 보든 예배를 하든 저는 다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보다 더 예배를 드린다, 예배를 본다, 예배를 한다, 그보다도 저는 이 예배의 방관자와 예배자가 따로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예배를 본다, 예배를 드린다, 예배를 한다라는 말보다 그곳에 20%의 예배자와 80%의 방관자가 있다면은 무척 안타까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거보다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가끔 모든 예배가 그런 건 아니지만 가끔, 아주 가끔 아내가 주일 예배 때 아내가 저 뒤쪽에서 예배를 드려요. 근데 그 뒤쪽에 계신 분들 중에 아멘을 안 하시는 분도 있고, 주일 예배 때 많은 분들이 오다 보니까 또 고개를 앞으로 끄덕거리면서 주무시는 분들도 있고 <laughs> 모든 분들이 그런 거 아닌데 가끔 가다가 그런 분들이 있대요. 그래서 앞쪽보다는 뒤쪽의 분위기가, 말씀의 은혜를 받는 분위기가 앞쪽보다는 뒤쪽 분위기가 좀 썰렁하다, 이런 얘기를 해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뒤쪽에 가서 설교를 할까 생각 중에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런 말을 들으면은 어떤 기분이 드느냐면은 이 앞쪽에 앉은 분들을 위한 예배를 인도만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될 때도 있어요. 20%의 교인들의 헌신과 헌금으로 모임과 기관을 운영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미국에서 제가 목회할 때에 목사님들끼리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미국에 있는 목사님들끼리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11조 성도 10명만 있으면 교회 운영된다. 11조 성도 10명만 있으면 그러면 웬만한 교회는 자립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정설이라고 할지라도 예배 참석자 중에 80%가 그저 방관자일 뿐이라면 많은 사람들이 모인다는 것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효율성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100명이 움직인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비효율적이라고 비난해서는 절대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99마리의 양을 그대로 두고 가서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구해왔으니까요. 그건 비효율적인 게 아닙니다. 의미 있는 일이고 희생이 있고 헌신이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제가 말하려는 것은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들의 100%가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비현실적이라고 해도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예배에 집중하고 그렇게 모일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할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이 예배에 집중한다면, 방관자가 아니라 예배자로 더 집중한다면, 그렇게 저는 예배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싶어요. 오늘 본문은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소명을 받는 장면입니다. 그는 환상 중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면, 천사들이 예배하는 장면을 목격해요. 스랍이라고 하는 천사들이 나타납니다. 이때 스랍, 날개가 여러분 천사가 몇 개게요? 오늘 스랍 천사는 날개가 6개예요. 6개. 오늘 이사야서 6장 2절에서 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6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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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야훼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날개 둘로는 어떻게 했어요? 눈을 가리고 얼굴을 가렸대요. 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어요. 그 빛난 영광을. 그래서 얼굴을 가리고, 날개 둘로는 또 어디를 가렸어요? 발을 가렸대요. 발이라는 것은 이게 우화적인 표현인데 자기의 가장 창피한 부분을 가렸다라는 거예요. 천사도 하나님 앞에 창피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가렸어요. 그리고 날개 둘로는 날아다니면서 찬양을 하는 거예요. 거룩하다, 이 예배죠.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주 야훼여.
근데 그때 문지방의 터가 막 흔들렸다고 합니다. 문지방의 터가. 그래서 온 그 천국에 그 자욱하게 연기가 올랐대요. 이게 무슨 표현인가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저는 그 여기에서 조금만 더 가면은 문산 1사단에서 근무를 했어요. 1사단에서. 근데 그 1사단에 그 기도원 옆에 사단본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맨날 기도원에 가서 밥 먹었어요. 근데 그 1사단에서 포병연대가 있고 포병연대에 6돌구 포대라는 그 155mm 포대가 있어요. 굉장히 포가 큽니다. 자주포는 아니고 끌고 다녀야 돼요, 차들이. 그게 여기서 쏘면은 개성까지 날아가요. 근데 그 포가 18문이 있어요. 저희 부대에. 제가 포병대대 출신인데 18문이 있는데 그 18문의 포를 장단반도라고 여기서 좀 더 가면은 한참 가면은 그 서해안 쪽에 장단반도가 있는데 거기서 0점 사격을 할 때가 있어요. 조준 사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 0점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오피라 그래서 산에 올라가서 그 관측병들이 좌로 몇 클릭 우로 몇 클릭 해가지고 포신을 정확하게 잡아주는 그 0점 사격을 할 적에, 여러분 포는요 그냥 쏘면 안 돼요. 여러분 총을 그냥 쏘더라도 반동이 있어요, 없어요? 반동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받쳐놓고 쏴야 되거든요. 포는 어떻게 쏘느냐면요, 포 다리가 있어요. 포 다리를 땅에다가 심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요, 이 뒤에서 이렇게 그 방아쇠 잡아당기는 사람이 포가 쐈다가 뒤로 밀리다가 깔려 죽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포 다리를 심어야 돼요. 18대를 심어요. 어떻게 심느냐면요, 땅을요 깊게 팝니다. 한 1m 이상을 파야 돼요. 땅을 파서 그 포 다리를 심어요. 포 다리를 다 심어놓고 18문을요 하나씩 다 잡아당기는 겁니다. 잡아당기면은 팡팡 하고 나가지고 18대가 한꺼번에 쏴보십시오. 땅이 흔들려. 우르르 하고 막 흔들려요. 왜? 심어놓은 포다리가 흔들리는 거예요. 흔들리면서 먼지가 자욱하게 떠오릅니다. 찬양의 소리가 얼마나 컸든지 천사들의 찬양의 소리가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 찬양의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천국에 먼지는 없었을 텐데 그 진동하는 게 연기처럼 자욱하게 떠올랐다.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만큼 영광스러운 장면을 누가 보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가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방관자가 아니라 이제 예배자가 되었어요. 구경꾼이 아니라 그 웅장한 그 소리에, 찬양하는 소리에 이제 예배자가 되었단 말입니다. 그 예배자로서의 인식이 있을 때에 그는 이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사야서 6장 5절에서 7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야훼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니라. 제가 오늘 말씀을 하나님을 조심하라는 이유가 바로 이 말이에요. 예배자로서의 인식이 되었을 때 뭐예요? 화로다, 망하게 되었도다. 위험해진 거예요 지금. 왜? 옛사람이 죽어야 되니까요. 옛사람, 죄의 사람이 죽어야 되니까 위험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면 조심해야 되는 게, 여러분 왜 조심해야 되느냐? 우리 옛사람이 다 죽게 돼 있단 말입니다. 화로다, 망하게 되었도다. 예배자의 인식이 바로 여기서부터 출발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자가 될 때에 우리의 옛사람은 죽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영의 사람이 살아나는, 이 육의 사람이 위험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조심하라고 한 거예요. 육의 사람이 다 죽게 돼 있으니까. 그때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 핀 숯을 가지고 와서 그 입을 지져버렸어요. 그건 뭐예요? 죄를 사하는 상징적인 의미예요. 옛사람을 죽이는, 그러니까 예배는 뭐예요? 옛사람이 죽는 위험한 일이에요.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함으로 죄가 다 불태워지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영의 사람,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핵발전소나 송전소에 가면은요, 위험한 곳, 조심, danger, 위험, 뭐 이런 표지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곳에도 하나님의 영광, 임재 때문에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살아나는 기적, 그런 변화들 때문에 성령의 만지심과 위로가 생생한 곳이기 때문에 조심하라 라는 표지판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예배당에 들어올 때 저 뒤에 조심하라. 왜? 오늘 옛사람은 죽을 거니까. 그만큼 예배에 집중하자는 말이에요. 구경꾼이 아니라 예배자가 되자는 얘기예요. 왜? 옛사람이 죽어야 되니까.
설교자나 찬양 인도자에게 왜 이런 예배 분위기를 만들지 못하느냐 책망하거나 원망할 것이 아니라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두 그런 마음으로 예배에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많은 수가 모였던 적은 수가 모였던 모인 사람들 대부분 예배자로 그 자리에 서 있다면 생명의 역사가 오늘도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일산순복음 영산교회 성도 여러분, 특별히 이 새벽 예배에 단잠을 깨우고 추운 겨울 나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데 이곳에 나온 여러분, 여러분 예배를 하십니까? 아니면 예배를 보십니까? 아니면 예배를 드리십니까? 어떻게 말하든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더 이상 방관자가 아닌 제단 숯불로 옛사람을 태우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